웹프로그래밍 응용 3주차 1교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구현했었던 게시판 서비스를 확장해서 회원제 게시판으로 이걸 개편해 보려고 합니다. 회원제 게시판이란 허가된 사용자들에게만 이 게시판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걸 위해서라면 로그인 처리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뜻이겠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게시판에 있는 다섯 가지 기능, 목록 보기, 글 읽기, 글쓰기, 글삭제, 글편집의 기능들도 모두 누구에게만 허용된다? 예, 회원에게만 허용되는 것, 즉 로그인된 사용자에게만 허용되는 그런 게시판을 지금 만들어 보고자 하는 겁니다. 이 다섯 가지 기능, 여러분들이 보는 차례대로 차례에 있는 다섯 가지 기능 이외에도 우리가 구현해야 할 것들은 로그인 처리하는 부분들을 더 추가적으로 필요하게 될 겁니다. 지금 앞으로 우리가 이번 시간엔 그러면 3주차에서는 로그인을 처리하고 그것을 관리하는 어떤 그런 기능들에 대한 개념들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제 게시판 기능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정의해 보자면 이거죠. 로그인해야 사용 가능한 게시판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회원 테이블의 정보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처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개념이 필요하겠고요. 당연히 모든 페이지에서 로그인 여부를 검사해야 합니다. 즉 다시 말하면 로그인 되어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가 알아야지 된다라고 하는 뜻이겠고요. 이게 모든 페이지에 걸쳐서 모두 검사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강조하고요. 글 삭제 편집 등록에서 회원의 이름을 물을 필요가 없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당연히 왜 글 삭제 편집 등록에서 우리가 회원의 이름 작성자를 보통 지금까지 적게 했었는데요. 지금 이게 필요 없게 됐죠. 왜 필요 없느냐 하면 로그인을 처리하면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밝힌 이름을 그대로 게시판에 글을 등록할 때나 편집하거나 내지는 삭제할 때 그걸 이용해서 글을 등록하거나 삭제하는 어떤 권한들을 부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로그인 시 정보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세션을 이용한 로그인 처리에 대한 개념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세션과 한 쌍을 이루고 있는 또 하나의 개념이 뭐냐면 쿠키라고 하는 개념이 있죠. 여러 다른 과목을 통해서도 쿠키와 세션에 대한 얘기들은 몇 차례 반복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 컴퓨터 언어 활용 시간에서도 쿠키 세션 개념에 대한 설명들을 잠깐 했었는데요. 자, 쿠키와 세션이 필요한 이유에 대한 설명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어떤 이유 때문에 쿠키와 세션이 필요하다고요? 그것은 클라이언트와 서버가 통신을 시작하게 되면 그 통신이 상시적으로 한번 접속한 다음에 계속 이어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요청할 때마다 새롭게 연결되어지는 그런 비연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 예를 들었었죠. 우리가 전화를 A라는 친구에게 전화를 건다. 그럼 그 전화를 건 순간, 전화가 통화가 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통화를 끊는 순간까지는 통신이 계속 이어져 있는 거지 않습니까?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 할지라도 그 둘 간에는 통신이 이어져 있어서 언제라도 상시적으로 즉각적으로 어떤 답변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응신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태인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전화를 들고 전화가 되어 있는 상태라면 한쪽에서 어떤 친구와 전화가 되고 있는지를 명백하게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상시적인 접속 방법을 통한 통신 방법이라고 우리가 얘기한다면, 웹 경우에는 비상시적으로 이 통화의 연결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웹 브라우저에서 서버로 어떤 페이지를 열었어요. 그 페이지를 요청하면 그 페이지가 나에게 다운로드 되면서 화면에 출력이 되는 그 순간 바로 통신은 닫혀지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다음에 어떤 클릭을 하거나 내지는 다른 페이지를 요청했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그 순간 다시 서버에게 연결되고 다시 그 서버의 응답을 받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쿠키하고 세션이 필요한 건데, 그럼 쿠키와 세션은 어떤 개념이냐 하면 서버 입장에서는 계속 접속을 했다가 접속이 끊어졌다라고 하는 것이 반복되면서 한번 접속된 이용자가 과연 그 전에 접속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사용자인지 아니면 최초에 접속한 사용자인지 구분할 필요가 생겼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구분을 위해서 자그마한 흔적들을 클라이언트에게 넘겨주는데요. 자, 그 흔적들을 클라이언트 쪽에서 관리하는 개념들을 쿠키라고 부르고, 그 흔적을 서버가 관리하면 그걸 세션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럼 세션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금 작업하는 내용들에 대한 예를 지금 한번 보고 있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자, 클라이언트 A와 클라이언트 B가 있습니다. 즉 다른 사람이에요. 자, 한 서버에 접속을 합니다. 최초에 접속할 때는 어떤 요청을 보낼 때 빈손으로 들어가죠. 그죠? 빈손으로 들어가서 서버에게 뭔가 요청합니다. 요청이 되는 순간 서버는 응신을 할 때 직전에 아, 새로운 사용자가 접속이 되었구나 라고 하면서 얘를 위한 세션 하나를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 세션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의 열쇠를 클라이언트 쪽에 보내줍니다. 자, 이 열쇠가 클라이언트 A 쪽에 보관이 되는 것이죠. 자, 클라이언트 브라우저가 이것을 메모리상에 갖고 있게 되는데요. 자, 메모리상에 갖고 있지 않고 이 개념을 하나의 파일로 독립해서 저장하는 개념을 쿠키라고 얘기해 드렸는데요. 지금 쿠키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세션에 대한 개념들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B도 마찬가지로 최초 접속 시 빈손으로 서버에 접속하면 세션 B를 위한 세션 하나가 개설이 되고요. 그 세션 B에 접속할 수 있는 열쇠를 클라이언트 B에게 넘겨줌으로써 최초의 통신이 이루어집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통신이 최초 접속이 끝난 뒤부터는 클라이언트 A는 무슨 열쇠를 갖고 있어요? 세션 A에 대한 열쇠를 갖게 됩니다. 아까 넘겨줘 왔던 것이죠. 최초 접속할 때 그 열쇠를 넘겨줌으로써 서버가 세션 A 열쇠를 갖고 있는 사용자를 보면 아, 세션 A에 사용 권한이 있는 사용자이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인증해 준다. 아, 이런 개념이죠. 클라이언트 B도 마찬가지로 세션 B 열쇠를 가지고 접속해 들어가면 서버는 아, 아까 접속했던 사용자구나. 그 접속자를 위한 세션 B가 있으니 사용 권한이 B에겐 있다. 이거죠. 물론 세션 클라이언트 A가 뭐 세션 B의 정보를 접속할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로 클라이언트 B가 세션 A를 접속할 수는 없어요. 전용 공간입니다. 클라이언트 A를 위한 전용 공간이 세션 A가, 클라이언트 B를 위한 전용 공간인 세션 B가 각각 개설되면서 그걸 위한 공간이 개설되는 것. 그래서 이 세션과 세션 B와 A 각각의 세션에 어떤 데이터를 저장함으로써 내가 필요한 정보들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이제 세션에 대한 기본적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 처리할 때 세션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한번 보세요. 자, 페이지 서버 쪽에 페이지를 우리가 이렇게 개설했습니다. 자, 그리고 로그인 처리 페이지가 있고 리스트, 목록 보기 페이지, delete 페이지, 물론 그거 말고도 삭제 페이지 말고도 편집 페이지, 추가 페이지, 뭐 이런 등등의 페이지들이 쭉 있겠죠. 그걸 생략하고 일단 두 가지 페이지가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로그인 처리 페이지 말고 리스트 페이지나 delete 페이지 앞에는 다 검사라고 하는 부분 루틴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 봅시다. 클라이언트 A가 맨 처음 접속한 이후에 세션 A에 대한 열쇠를 내가 받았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받으면 로그인 페이지에서 최초로 접속할 때 세션 A 열쇠를 받게 되고 이 세션 A 열쇠 로그인 처리를 수행하게 됩니다. 로그인 처리를 수행하는데 로그인 처리 수행할 때 우리가 가능성은 두 가지지 않겠습니까? 어떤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세션 A에 대한 열쇠는 갖고 있으되 회원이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고요. 회원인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멤버 테이블이라고 하는 어떤 테이블 구조를 우리가 만들 텐데 그 테이블에 자기가 회원으로 가입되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로그인 처리 페이지에서는 만약 세션 A 열쇠를 갖고 접속해서 로그인 처리가 완료가 돼서 이 사람이 회원임을 인증받았다고 하면 거기 세션에 뭘 저장하느냐면 id 값이라고 하는 값을 하나 저장할 예정입니다. 물론 id 말고 뭐 딴 걸 저장할 수 있는데 지금 우리 예제에서는 id 값, 사용자의 id 값을 이 세션 A에 저장할 예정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세션 A에는 id 값 하나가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어떤 경우에요? 로그인 처리가 완료돼서 로그인이 확인된 경우에는 id 값을 갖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목록 페이지를 보게 됩니다. 목록 페이지를 보려고 세션 A 열쇠를 가지고 다시 한번 목록 페이지를 요청합니다. 목록 페이지를 요청하면요, 그때 맨 처음에 검사를 수행하게 되는데 어떤 검사를 하느냐 하면 세션을 찾아가서 거기에 세션에 id 값이 들어 있는지 아닌지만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id 값이 들어 있는 경우가 있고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아예 최초 접속에서 열쇠도 없이 리스트 페이지에 접속하면 세션을 열 수도 없기 때문에 얘는 검사에 실패할 겁니다. 그런데 세션 A라고 하는 열쇠를 갖고 있으되 로그인 이 세션 영역에 id 값이 저장되어 있는 경우와 아닌 경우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얘기했죠. 어떤 경우 어떤 경우죠? 예, ID 처리가 ID가 있는 경우는 로그인에 성공한 경우, 그죠? 성공한 경우는 ID 값이 있을 테고요. 실패한 경우에는 ID 값이 없이 비어 있는 문자열로 존재하게 될 겁니다. 그죠? 세션 A에는 비어 있는 것일 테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에 이 세션을 보면 로그인이 되었다라는 사실과 안 되었다는, 실패했다는 사실들을 이 세션을 보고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사가 통과된 자에게만 리스트 페이지를 열어서 그 결과를 클라이언트에게 보내준다. 이런 개념입니다. Delete 페이지도 마찬가지로요. 세션 A의 열쇠를 들고 들어가서 검사를 하면 어디를 뒤져본다? 예, 세션을 뒤져봐서 id 값이 써 있는 경우에만 이것을 처리할 수 있도록 해준다 라고 하는 것이죠. 즉 로그인을 처리하고 난 뒤에 정상적인 로그인이 되면 id 값이 세션 A에 id 값이 남겨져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세션에 아무 값도 들어있지 않는 경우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페이지를 접속할 때는 늘 뭘 보면 됩니까? 세션을 열어보면 됩니다. 그렇게 프로그램 우리가 만들려고 하는 것이죠. 그죠? 네, 이런 개념들은 사실은 좀 어려운 개념일 수 있는데 뭐 간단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그죠? 그 어떤 사용자가 놀이공원에 들어갔어요. 놀이공원에 놀이기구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티켓을 샀는데요. 어떤 티켓을 삽니까? 맨 처음에 티켓 사는 요 공간으로 가서 그냥 그 이 놀이공원을 산책만 할 수 있는 권한 정도의 어떤 그런 표를 살 수도 있고요. 각각의 놀이기구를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자유이용권을 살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ID 값을 쓴다라고 하는 개념은 자유이용권을 쓴다라고 하는 개념과 같은 개념인 거예요. 자, 그 코드를 지금까지 설명을 좀 장황하게 드렸는데 여기에 대한 설명에 대한 실제적인 코드들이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전에 우리가 세션의 어떤 값을 저장하고 가져오는 일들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실제 코드상에서는 어떻게 구현이 되느냐 하면 이 세션이라고 하는 것이 객체가 있고요. 여기에 set attribute라고 하면 값을 저장하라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반대로 get attribute 하면 값을 가져오라는 명령인데요. 사용 방법이 이렇습니다. 세션의 set attribute로 property name, 지금 우리는 id 값을 저장하려고 하니까 아마 id라고 이 이름을 붙일 예정인데요. 자, 어쨌든 property 이름을 쓰고 실제 id 값을 여기에 넣어줍니다. 그러면 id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는 어떤 특정한 값이 저장이 되겠죠. 네, 그렇게 저장을 하라는 뜻이고요. 반대로 session.getAttribute는 property name을 주면 그 property name에 들어있는 값을 알려줍니다. 여긴 예를 들면 아까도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id 값을 알려줘 라고 얘기하면 그 id 값이 무엇인지를 value 값에 저장시켜주는 방식으로 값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전체 로그인 회원제 게시판의 구현을 위한 흐름도부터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드리죠. 맨 처음에요. 자, 이런 개념들, 지금 우리가 이 전체 그림에 대해서는 예전에 전 시간에 우리가 게시판 서비스를 만들면서 봤던 그림이잖아요. 차이점이 있습니까? 예, 차이점은 각각 페이지마다 L이라고 하는 요 동그라미가 하나씩 들어가 있는데요. 요 L에 의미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L은 로그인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요 루틴이 통과돼서 확인이 되면 이 목록 보기 페이지든 이 각각의 기능들을 수행하고 그 결과를 보여주는 그리고 처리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겠고요. 로그인이 안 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면 로그인 화면 페이지로 전환시키는 기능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글 삭제 페이지에서 로그인 확인을 수행하고 로그인이 가능하지 않다, 로그인이 안 되었다라고 하면 어디로 이동한다? 예, 무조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는 것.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는 것. 글쓰기에서도 로그인 페이지로, 목록 보기에서도 로그인 페이지로, 글쓰기에서도 로그인 페이지로 이 과정들을 실패했을 경우에 무조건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시키도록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요 기능 루틴을 우리가 파란색 L이라고 하는 동그라미로 그려 보았습니다. 로그인 페이지를 전부 다 처리하고요. 자, 흐름은 어떻습니까? 자, 모든 페이지가 다 막혀 있어요. 자, 그 문지기가 한 명씩 다 있는 셈이죠. 자, 그런데 누구만 없습니까? 예, 로그인 페이지에만 이 L이라고 하는 동그라미 박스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사용자인 경우에는 이 다섯 가지, 여섯 개의 페이지가 있는데 유일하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는 어디가 됩니까? 바로 로그인 페이지만 유일하게 외부에서 접근할 수 있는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구현을 하는데요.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는 대문 페이지가 어떤 거예요? 대문 페이지가 이 목록 보기 페이지가 게시판에서 대문 페이지가 되겠죠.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목록 보기 페이지에 이렇게 대문 페이지에 로그인 처리 확인하는 루틴을 두고 나머지 것들은 두지 않아도 관계없지 않을까? 왜냐하면 글 읽기 페이지는 무조건 목록 보기 페이지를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다. 글 편집 페이지도 마찬가지로 글 삭제도 글 읽기도 모두 목록 페이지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여기에만 로그인 확인 절차를 두고 나머지는 두지 않아도 관계가 없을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고 목록 보기 페이지가 아니라 글 읽기 페이지로 직접 외부에서 들어오는 경우들이 왕왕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글 읽기 페이지를 로그인을 하고 목록 페이지를 열어서 하나의 글을 클릭해서 글 읽기를 했어요. 자, 글 읽기를 했는데 그 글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예, 얘를 주소를 따서 어딘가 저장시켜 놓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브라우저를 끊고 종료하고 나중에 들어와서요. 글 읽기 페이지를 내가 아까 저장시켜 놨던 그 URL을 이용해서 브라우저에서 직접 이 페이지로 들어오려고 시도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로그인을 하지 않고 글 읽기 페이지로 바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는 것이죠. 자, 이건 뭐 단순하게 어떤 의도가 그냥 뭐 내 글을 계속 두고두고 읽고 싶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접근의 가능성 때문에 이렇게 열어놓은 것이지만 이것이 아니라 글 편집이나 글 삭제, 글 쓰기라고 하는 페이지로 그와 같은 비슷한 방식으로 접근해 올 수 있다라고 가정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로그인이 무색해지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목록 페이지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구조이지만 반드시 모든 페이지에 이 보안을 위한 로그인 처리 확인 루틴을 다 달아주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보안의 수칙 같은 것들은 당연히 지키셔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구현할 때 앞으로 어떤 페이지, 어떤 기능들을 구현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런 기능들은 반드시 넣어놓고 수행하셔야 되는 기능입니다.
자, 회원제 게시판을 위해선 데이터베이스의 테이블도 좀 손을 봐야 하는데요. 자, 기존에 있는 테이블 보드라고 하는 테이블 가지고는 처리가 안 됩니다. 처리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테이블을 두 개로 분리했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게시판에 대한 정보를 저장할 수 있는 테이블을 C보드라고 우리가 이름을 붙였습니다. Closed board 뭐 이런 식의 어떤 이름의 약자로 제가 그냥 C보드라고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어쨌든 테이블 C보드라고 하는 테이블이 하나가 필요하고 또 두 번째는 멤버라고 하는 테이블 하나가 필요합니다. 이 멤버는 사용자 정보가 저장될 예정인 테이블인 것이죠. 자, 이렇게 두 개의 테이블로 분리했으니까 기존에 우리가 게시판 테이블에 있었던 기능 중에 삭제된 것, 없어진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글 번호, 글 제목, 글 내용, 작성일, 작성자 아이디까지는 거의 있었는데 뭐가 하나 빠졌죠? 예, 하나 더 빠진 게 뭐냐면 비밀번호, 패스워드 부분이 빠졌습니다. 그죠? 예, 비밀번호가 기존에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은 비밀번호가 이쪽에서 사라졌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어디로 갔습니까? 어디로 갔느냐면 이쪽으로 갔습니다. 자, 그러니까 회원 테이블에는 지금 단순하게 아주 초간단 회원 정보를 좀 저장하고 있죠. 작성자 아이디, 이름, 비밀번호 이렇게만 지금 정해 놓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했어요? 연결시켰죠. 어떻게 연결시켰습니까? 예, 회원 테이블과 게시판 테이블을, 멤버 테이블 두 가지를 연결을 시켰는데요. 연결시킨 과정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글번호, 글제목 쭉 있는데 맨 마지막에 있는 작성자 아이디 값이 어디로 연결됩니까? 사실은 회원 테이블에 있는 작성자 아이디 값과 같은 값을 갖도록 그렇게 서로 외래키로 설정하고 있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요. 회원 테이블과 게시판 테이블을 이렇게 세 다리 모양으로 연결시켰다면 어떤 뜻이냐면 회원 테이블이 한 개 있을 때, 레코드가 한 개 있을 때 게시판의 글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 개념은 뭐냐면 그냥 상식적으로 판단해 보세요. 우리가 회원 한 명 있습니다. 홍길동이라는 회원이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홍길동이라고 하는 회원은 한 개의 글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글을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약 4개의 글을 썼다고 하면 1번 글, 3번 글, 12번 글, 17번 글 이런 식으로 4개의 글들을, 다중의 글들을 사용할 수 있는 개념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의 회원이 여러 개의 게시판에 있는 레코드와 연결되어 있다는 구조로 1대 n의 관계를 갖는 그림의 형태가 이렇게 됩니다. 이건 데이터베이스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텐데요. 이렇게 관계형 테이블들의 기본적인 구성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게시판들을 직접 SQL 문장을 이용해서 만들어 가는 과정부터 다음 시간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